자, 일단 이 문제에서 에프엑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프엑스에서 세 가지 조건을 결합하면 하나의 결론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 미분 가능한 함수가 되고요. 에프엑스는. 그 다음에 영이 아닐 때는 모두 양수입니다. 그 다음에 영일 때는 영입니다. 자, 이거를 연상을 좀 해보시면 어떤 특정한 점에서는 영인데 그 외의 점에서는 모두 양수이다. 또는 반대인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모두, 모두 음수이다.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이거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어떤 함수가 연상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엄밀하게 증명을 하자면 뭐 이렇게 증명하는 형태로 해서 보여줄 수도 있겠지만 이거는 이, 이런 형태를 좀 직관적으로 이해를 하시자 그러면 영에서의 미분값이 영이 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어, 알 수 있겠습니다. 엄밀한 증명을 찾아보시고 싶으면은 답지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에프 영이 영이 되는 것을 이제 엄밀하게 표현을 해 놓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어차피 주관식 문제가 아니고 객관식 문제라고 본다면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직관적으로 어, 발견하는 것도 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개념 하나 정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반적으로 예, 극한하고 많이 헷갈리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자, 뭐, 어, 이미 어떤 x에 대해서 구간에서 그 구간에서 지엑스가 항상 에프엑스보다 크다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렇게가 되느냐? 미분했을 때도 항상 이게 크느냐라고 했을 때 이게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인데요. 그러니까 얘가 아닐 수도 있다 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나번에 보면 이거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하니까 순간적으로 미분을 했을 때도 성립을 하느냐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그게 일반적으로는 어, 아닙니다. 근데 이 문제를 풀어보시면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것들이 뭔가 맞아 떨어지기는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아니다. 반례를 하나 들어드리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제 반례를 하나 상황을 예시를 들어드리면 어, x와 이엑스 한번 볼게요. 이제 x가 있고 그 다음에 이엑스가 있습니다. 자, 이때 범위를 영보다 작은 쪽으로 아예 한정을 시킬게요. x가 영보다 작을 때 이엑스는 x보다 작습니다. 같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거를 미분하게 되면 일이고 이거를 미분하게 되면 이라서 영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위에서 말했던 게 함수와 그 미분값의 부등호가 항상 일치하는 것은 아니다에 제가 예로 어, 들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의하실 사항은 나번 같은 문제를 풀 때 함부로 미분을 해서 문제를 적용을 하면 되는 때가 있고 안 되는 때가 있는데 이제 아, 그런 쪽으로 이렇게 미분을 그냥 해서 적용하는 거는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 문제는 네, 접근 방법을 네, 어차피 영일 때를 쪽으로 좀 저, 저, 어, 접근을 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영에서의 미분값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영에 대한 미분 형태로 문제를 좀 바꾸어 보려고 하고요. 지금 주어진 나번식을 조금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 나는 지금 하고 싶은 게 어, 영에서의 뭔가 미분 값을 알고 싶습니다. 지금 이 지 영의 값이 삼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변에 있는 삼을 이쪽으로 이동시켜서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에프 영의 값은 어차피 영이니까 그냥 에프 영이라고 적어도 보정을 해줄 필요가 없겠죠. 그럼 지금 제가 적은 식에서는 네, 이엑스만 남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를 미분 형태의 식으로 고치기 위해서는 x 빼기 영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럼 이때 x 빼기 영을 양변에 나누어 주려면 이게 부등식이기 때문에 두 가지 경우로 나누어서 풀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즉, x가 영보다 클 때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누어서 풀어야겠다. 그래서 x가 영보다 클 때 이제 양변에 모두 x 빼기 영을 나눠주면 자, 요 식을 그대로 갖다 놓고 자, 요 식의 양변에 x 빼기 영을 나눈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양수니까 나누어도 변경되지 않겠죠. X 빼기 영이니까 결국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우리 극한은 근데 이 부등호 유지되는 거 기억을 하시나요? 좀 전에 했던 미분이랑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이 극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되더라도 부등호의 이 부분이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양쪽에 모두 다 극한을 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모두 limit x가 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은 아닌데 영으로 극한을 취하는 거고요. 그러면 이거 다 미분 가능한 함수이기 때문에 아, 왼쪽은 g prime 영, 그 다음에 빼기 f prime 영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식이 하나가 나오겠습니다. 자, 이 똑같은 작업을 x가 영보다 클 때 한번 말고 작을 때 한번 또 해주시면 됩니다. 이때 어차피 반복되는 식이니까 제가 적은 뒤에 수정을 조금 해줄게요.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제가 이제 앞에 거를 조금 미리 가져오기는 했는데 여기서 다시 생각해야 될 거는 이제 x가 영보다 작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돼야 됩니다. 네, 그게 위에 쪽과의 반대의 경우인데요. 그래서 이거는 그대로 이제 g prime x와 빼기 하면은 네, g prime x 빼기 f prime 영을 하면 이보다 크거나 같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결론과 두 번째 결론을 합쳐보면 이보다 작거나 같고 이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게 동시에 성립을 해야 되거든요. 이게 동시에 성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낼 수 있는 결론은 일 번과 이 번에 의해서 g prime 영 빼기 f prime 영은 이와 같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 이때 어, f prime 영의 값은 영이라는 거를 가번에서 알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g prime 영의 값은 이다라고 결론을 낼 수 있습니다.